안녕하세요. 쓰리디 맥스맨입니다. 선택한 도형을 원하는 도형에 착 달라붙게 하는 게 어떤 거였죠? 하는데요. 최신 버전이라면 이제 쉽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. 최신 버전이라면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. 글자를 위하고 아랫면에 면이 없기 때문에 달라붙게 하기가 할 수가 없죠. 여기 면을 따라 움직이는 두 가지 타입을 줄 수가 있는데요. 어, conform을 하면서 이제 두 가지 타입을 하시면 딱 좋습니다. 자, 그럼 여기 위하고 아래 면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얘를 맞아서 갈 수가 없죠. 근데 걱정할 필요 없는 게 맥스는 강력한 또 retopology가 있어서 개수는 뭐 한 오천 개는 너무 많은 것 같고 이천 개만 할게요. 개수가 너무 많으면 에, 깨질 수가 있어요. 자, 이렇게 됐죠. 그러면 이제 면이 생겼기 때문에 이제 붙이기가 쉽겠죠. Conform을 주시고 pick object에서 누르면 이렇게 딱 붙죠. 붙었는데 지금 문제가 생겨 보이죠. 왜 문제가 생기냐면 이 굴곡이 너무 크고 이 굴곡이 이 글자의 두께보다 더 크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. 이럴 때는 이 영향력을 조정을 하셔서 깨지는 것을 좀 없앨 수가 있어요. 영향력을 한 삼 퍼센트 하고 이 falloff 값도 점점 점점 영향력이 부드럽게 먹게 하는 그런 것들이거든요. 세그먼트 좀 더 줄 거랬나? 네, 그리고 이제 너무 딱 붙었으니까 이제 offset 좀 더 두껍게 했어야 되네요. 글자를 두껍게 하죠. 이게 왜냐면 굴곡이 너무 크니까 저 굴곡에 맞게 글자가 두께가 있어야 되겠죠. 그러면 retopology 잠깐 끄고 어디 갔어? 네, 두껍게 하고 다시 retopology를 줘야 되겠죠. 음. 그래도 이게 굴곡이 너무 크게 줬네. 굴곡이 너무 크... 뭐 큰다고 못하는 게 아니에요. 네, 더 값을 높여주면 되니까. 네, 이렇게 해서 여기 지금 착 달라붙은 걸 볼 수가 있죠. 밑면을 보면 밑면이 달라붙어서 이동을 하죠. 네, 예전에 이런 애니메이션 만들기가 정말 힘들었는데 지금 너무나 간단하게 이렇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. 밑면이 착 달라붙어서 면에, 예, 할 수가 있는 것이죠. Influence 값을 이렇게 높이고 어, falloff 높이고, 아, 이게 좀 더 짜글짜글해야지 보이겠구나. 이건 안 돼. 이렇게 짜글짜글하게 하고 네. 그럼 여기 이제 이 두 가지 타입을 다 보여드리는 이유가 한 가지만 가르쳐주면 여러분들이 잘 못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influ, 이 influence하고 이 그 falloff 값으로 이 깨지는 것을 조정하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해요. 영 퍼센트. 지금 이거 segment가 얘도 지금 너무 많아서, 그죠? 네, 이렇게 조정을 influence하고 falloff로 조정을 하시면 이렇게 붙어서 면이, 예. 이게 그냥 메뉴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왜 이렇게 깨지는지 해결하는 방법 이런 걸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거 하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윗면만 이렇게 밑면만 어떤 면에 부착이 돼서 이렇게 할 수 있을 때도 쓸 수 있지만 오브젝트 전체가 착 달라붙어서 뭐 끈이나 테이프를 붙인다든가 이럴 때 하죠. 다 이거 저희 수업 시간에 다 배우는 건데, height segment 좀 주고 taper를 좀 줍시다. 네, 여기에 이제 하나 제자리에 복사를 하고 얘는 taper를 끈 다음에 크기를 좀 이렇게 키워서 height segment는 없애고요. 높이도 줄여서 이렇게, 뭔 말인지 아시겠죠? 살짝 위에. 그 얘는 editable poly로 변경한 다음에 윗면을 윗면과 아랫면을 네, 줍니다. 두께는 저는 나중에 줄게요. 이렇게 하고 얘를 array를 써서 윗방향으로 이 정도 하고 offset을 약간, 얘가 이제 예전에 맥스로는 예, 이거를 하는 게 너무 힘들었죠. 거의 뭐 생 노가다를 했어야 되는데 얘는 이 강력한 conform 기능이 이천이십삼인가 이천이십사? 언제 추가된지 지금 솔직히 기억이 잘 안 나는데요. 그것까지는 제가 외울 수 없으니까. Pick object를 하면 아까하고 똑같이 어, 해야 되는데 아까 그 면은 이제 볼륨으로 해가지고 밑면만 이렇게 만나는 부분에 그 가까운 부분이 된 건데 얘는 오브젝트 전체가 붙어야 되죠. 이럴 때는 볼륨이 아니고 shrink wrap을 하시면 돼요. 붙었죠? 네. 이렇게 하셔서 offset을 조금 띄우고, 네. 그 다음에 두께를 주시고 아이고, 뭐야. 네, mesh 값을 주시면 이렇게 object에 쫙 달라붙는 아이를 만드실 수가 있죠. 그죠? 그래서 예전에는 이렇게 노끈을 붙이기가 쉽지가 않았어요. 그런데 이 array도 간단해, 강력해서 지그재그를 줄 수가 있죠. 로테이션을 이렇게 주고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띠가 붙는 걸 만드실 수 있습니다. 어, 저희 카페 주소 보이시죠? 오시면 제가 만든 동영상 강좌, 뭐 여러가지 강좌, 유튜브에도 쓰리디 맥스맨 카페가 많고요. 그리고 저는 또 투자 전업으로 주식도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오시고, 저희 초급반 모집 중입니다. 오셔서 관심 많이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.